요한계시록 삼 장. 어, 사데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어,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어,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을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어, 너는 그 일깨어 그 남은 바 어, 죽은 것을 굳건하게 하라. 하나님 앞에서 음, 네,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라.
어,
어, 어, 볼지어다 너는 일찍이 회개하라.
서머나 교회 사자에게 성
어, 내가 어, 너희에게 밤에 도둑같이 이르니 누구든지 누구도 내가 오는 날을 알지 못하리라.
어, 어, 사랑과 긍휼을 알거니와 실상은 내가 부유한 자라.
어, 알지 못하리라.
어, 사탄의 사랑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내 이름을 알고 사탄의 어, 너는 어,
어, 어, 그러나 사데에 어, 흰 옷을 입는 자 몇이 있나니 어, 그들은 나와 함께 거닐 것이니라.
아, 너는 가난한 도 어,
어, 이기는 자에게는 이와 같이 흰 옷을, 흰 옷을 주어 어, 나와 함께 거니며 어, 그 이름이 생명서에 기록될 것이요 내가 천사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라.
볼지어다 너희가
음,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들을지어다. 어, 빌라델비아 사데의 교회에게 편지하라. 어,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가 이르
어, 자, 어, 내가 듣고 들었노라.
이가 이르시 이 곧 어, 닫으면 열 사람이 없고 열면 닫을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어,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노니 누구도 닫지 못할 것이라.
네 아내와 생명을 가진 생명을 어,
어,
주리라. 그러나
어, 어, 내가 네 어, 의 시험을 어, 면케하여 어, 내가 너를 사랑함을 알게 하려 하노라.
어,
어, 어, 너는 어, 누구도 네게서 빼앗지 못하도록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어, 어, 이기는 자는 내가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어, 누구도 어, 어, 이기는 성, 성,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라. 어, 귀인 자는 성령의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오디게아 교회 사자들에게 편지하라. 어, 음, 아, 편지하라. 어,
아, 그러나 어, 아, 귀 있는 자는 어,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어, 편지하라. 어.
어, 이기는 자는 어, 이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어, 처음과 마지막인 이가 이르시되 어, 내가 어, 뜨겁지도 아니하 어, 차지도 아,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노라.
어, 누가 사는 요한계시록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어, 적어도 너는 사데에게 편지하라.
어, 네가 이같이 어, 미지근한 아이였으니 어, 내가 너를 네 입에서 떠나여 내버리라.
어, 내가 어떻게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문자가 있음이라.
어, 어, 너는 어, 이와 같이 회개하여 어, 내게로 돌아오라.
어, 거기는 사탄의 문자가 있음이라.
어, 어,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는 나와 더불어 먹고 그, 어, 나는 그에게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어, 내가 내 행위를.
어, 시, 어, 내가 어, 어, 이기는 자는 어, 내가 보좌 우편 내가 보좌에 앉게 하여 주기를 어, 내가 이기어 아버지의 우편에 앉은 것과 같이 하게 하리라. 어, 귀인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